그 나쁜 말로 하면 마마보이, 좋은 말로 하면 효자지.
그쵸. 근데 요즘에는 배우자 되실 여성분들이 효자를 싫어합니다.
그랬잖아. 효자는 결혼 못한다고. <laughs>
근데 왜 가정사가 원만할 수가 없어요?
마마보이기 때문에.
왜요?
머리가 아파. 아들들은 장가를 가도 별반 다를 게 없어. 근데 또 딸들은 시집을 가면 좀 달라. 어떤 여자의 남편으로 장가를 갔으면 좋겠다는 거야.
전 그럴 건데, 선생님.
그렇지 않던데. <laughs> 그렇잖아, 맞잖아.
마마보이 사주.
그 나쁜 말로 하면 마마보이, 좋은 말로 하면 효자지.
그쵸. 근데 요즘에는 배우자 되실 여성분들이 효자를 싫어합니다.
그랬잖아. 효자는 결혼 못한다고.
그렇다고 해서 불효를 저지를 수는 없잖아요.
<laughs> 그렇지.
<laughs> 그러니까 적당히 해, 적당히 선을 이제 안고 와이프랑 부모와 그 사이에 중립에서 잘 유도리 있게 해야 되는 역할이 돼야 되는데 그게 한쪽으로 조금만 치우치면 그런 것 같아요.
근데 그 마마보이도 기질상에 나타나. 그래서 <laughs> 얘는 마마보이 아니면 효자 둘 중에 하나는 하겠네. 근데 효자하고 마마보이 개념이 좀 다르지. 근데 효자 같은 경우는 주도적인 거고 마마보이 같은 경우에는 끌려다니는 거거든. 부모한테. 그치. 근데 마마보이들은 뭐야? 가정사가 절대 원만할 수가 없어.
왜요?
그게 부록처럼 따라다니더라는 거야.
근데 왜 가정사가 원만할 수가 없어요?
마마보이기 때문에.
왜요?
머리가 아파.
<laughs> 네.
와이프 말보다는 엄마 말을 더 많이 들어.
근데 태어난 가정사가 원만할 수 없다.
그렇지. 그러다 보니까 가정사에 불화가 있는 거지. 근데 그게 팔자에도 있다는 거야. 아,
그러니까 어렸을 때 말고 이제 와이프가 있는 상태에서 마마보이 경우에 가정사 불화, 가정사라는 게 나랑 와이프 상태를, 그쵸, 그쵸, 그쵸.
그렇지. 와이프지. 맞아. 그래서 그런 거 보면은, <laughs> 내가 그러지, 그럼. 그것 때문에, 분란이 일어나서 그런 가정들도 있었고, 엄마들은 또 좋아해. 맞아요. 우리 아들 마마보이예요.
우리 아들밖에 없어요.
참 그 문제야. 근데 마마보이 기질로 인해서 노총각 사주가 있어 또. 노총각이면서 마마보이 기질을 갖고 있어.
마마보이 기질 갖고 있어서 노총각이 된 건가요?
다 부합이 됐겠지. 그래서 옛날에 어떤 할머니가 이런 얘기 하시더라고. 아들놈은 아들로 장가를 가고 딸은 며느리로 시집을 간다는 거야. 그래서 그 뭐라고 얘기하지? 고부 갈등 그런 것들이 그래서 생기는 문제들인 거지.
뭐가 있죠?
장가를 감으로 인해서 독립된 개체가 돼야 되는데 남자는 그렇지가 않대. 근데 여자들은 시집을 가면 시집을, 그래서 며느리는 시집을 간다라는 표현을 쓰지 장가를 온다라는 표현을 잘 안 썼거든 옛날에.
그렇죠, 그렇죠.
장가 들인다라고 했지. 또 보면 그 말이 맞는 것 같아.
마마보이 사주는 그러면 어떻게 바꿀 수 없어요, 선생님?
나는 대한민국의 모든 남자들은 거의 마마보이라고 봐. 내가 뭐라고 했어? 아들로? 아들인 채로 장가를 가. 근데 딸들은 이미 며느리인 채로 시집을 와. 그 차이인 것 같아.
그 기질이 얼마나 세냐 안 세냐 이 차이.
그 차이인 거지. 아들들은 장가를 가도 별반 다를 게 없어. 근데 또 딸들은 시집을 가면 좀 달라. 그 할머니 말이 생각이 나더라고. 모든 대한민국 아들들은 아들로 장가를 가는 게 아니라 어떤 여자의 남편으로 장가를 갔으면 좋겠다는 거야.
전 그럴 건데, 선생님.
그렇지 않던데. <laughs> 그렇잖아, 맞잖아.